혼자서 살고 있어요. 얼마 전 저에게도 남들은 겪어보기 힘든 충격적인 일이 생겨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몇 년 전까지 아내가 있었답니다. 그녀와 저는 제가 서른네 살 때 처음 만났어요. 주위에서 친구들은 다 결혼을 하고 아이까지 낳았는데 저는 왜 아직도 연애를 못하고 있냐며 저희 부모님께서 정말 많이 구박하셨거든요. 그래서 틈만 나면 선자리를 주선해 주셨어요. 맨날 이번이 마지막이라면서 이 사람이랑 안 되면 앞으로는 절대 선자리 주선 안 하겠다고 하면서 매번 제 결혼을 부추겼죠. 계속되는 선자리에 저도 지칠 대로 지쳐 있었어요. 그날도 어김없이 부모님이 이번 여자는 진짜 마지막이야. 옆집 김씨 아줌마 알지? 그 아줌마 아는 여잔데 얼굴도 예쁘장하게 생겼고 성격도 착하다고 하는구나. 이 여자랑 잘 안 되면 앞으로 절대 선보라고 안 할 테니 제발 우리 얼굴 봐서라도 마지막으로 나가주렴. 부모님의 절실한 부탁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나갔죠. 약속 장소인 레스토랑에서 정말 누가 봐도 예쁜 여자가 앉아 있었죠. 절대 그 여자가 저와 선을 보기로 한 여자일 리가 없다는 생각과 동시에 저런 여자는 어떤 남자를 만날까 궁금하기도 했죠. 저는 선을 보기로 한 여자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런데 그 예쁜 여자가 전화를 받더니 저와 통화를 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행복했죠. 옆집 김씨 아줌마한테 너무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예쁜 여자는 얼굴값을 한다고 생각해서 성격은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종업원에게도 너무 친절하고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웃어주었죠. 종업원이 음식을 테이블에 놓으려고 할 때 그 여자가 일어나려고 해서 실수로 음식을 그 여자 옷에 쏟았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일이 생기면 화를 내면서 종업원에게 당장 세탁비를 달라고 하면서 기분 나쁜 티를 엄청 내죠. 그런데 그녀는 인상 한번 찌푸리지 않고 괜찮다며 오히려 종업원에게 사과를 했어요. 죄송해요, 제가 일어나서. 혹시 걸레는 어딨죠? 제가 치울게요. 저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유형의 여자여서 놀라기도 했지만 그녀의 착함에 반했습니다. 얼굴도 예쁘고 착하기까지 하니 그녀를 더 오래 보고 싶었죠. 그렇게 밥을 먹고 그녀와 더 이야기도 나누고 싶어서 혹시 미연씨 술 한잔 어떠세요? 라고 조심스럽게 여쭤보니 네, 좋아요 라고 하셔서 저희는 근처 분위기 좋은 술집으로 갔습니다. 그날따라 술맛도 달고 술이 잘 들어가서 저와 미연씨는 술이 취해서 기분 좋은 둘만의 시간을 보냈죠. 그날 후로 저희는 연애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미연이는 정말 착했어요. 사람이 이렇게 착하면 이렇게 각박한 세상을 살기 힘들다며 제가 항상 경고를 해줄 정도로 착했어요.
미연이 말을 들어보니 친구들한테 돈을 빌려주고 못 받은 돈만 천만 원은 좋게 된다고 해요. 제 생각에는 미연이의 순진함에 친구들이 돈을 빌려가 놓고 갚지 않는 것 같아요. 미연이의 착함을 악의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제가 연애하는 동안 미연이의 성격을 조금 바꿔주고 싶었죠. 거절도 잘 못하고 자신의 의견도 말하지 못하는 미연이를 바꾸어 주었습니다. 저와 사귀고 나서 미연이는 다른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자기 의견을 표현할 줄도 알고 돈을 빌려달라고 하거나 무리한 부탁을 하는 친구들에게도 거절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죠. 미연이도 저 만나기 전에 자신의 성격이 너무 싫었는데 이렇게 바꿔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랬어요. 저희는 연애하는 이 년 동안 한 번도 싸우지 않았습니다. 미연이는 워낙 착해서 애초부터 싸울 구실을 만들지도 않았어요. 제가 기분 나쁠 만한 상황도 처음부터 만들지 않았죠. 미연이 같은 여자를 만난 것이 제 인생에서 최고의 행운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일 잘하고 어른들에게 싹싹한 미연이를 좋아하셨죠. 미연이는 저희 집에 자주 놀러와서 밥을 먹고 가곤 했는데요. 그날 밥을 먹다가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둘이 사귄 지 이 년 넘어가는데 결혼 언제 할 생각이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당황했죠. 저도 물론 미연이와 결혼을 하고 싶었어요. 나이가 서른여섯 살이라 결혼을 하려면 얼른 해야 되는 나이였죠. 그런데 미연이는 아직 스물여덟 살이었어요. 저랑 미연이는 여덟 살 차이가 나서 제가 미연이한테 선뜻 결혼에 대한 이야기라면 부담스러워할까봐 한 번도 말을 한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그때 어머니가 처음으로 말을 하시니 너무 당황스러웠죠. 그 말을 듣고 미연이의 얼굴을 제일 먼저 보았는데 미연이는 놀라지도 않고 좋아했어요. 결혼이요? 저는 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아무 말이 없네요, 어머님. 뭐? 아니, 너 미연이랑 결혼할 생각이 없는 거야? 왜 지금까지 결혼 얘기를 한 번도 하지 않은 거니? 아니, 저는 미연이가 저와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꿈에도 몰랐죠. 그런데 간접적으로 그렇게 들으니 너무 행복했습니다. 미연이는 이십 대라서 아직은 연애를 더 하고 싶어 할 줄 알았어요. 그날 미연이를 집에 데려다주고 차 안에서 미연아, 너 나랑 결혼해도 괜찮아? 오빠, 말을 왜 그렇게 해? 난 항상 오빠랑 결혼하고 싶었어. 난 오빠가 프러포즈하는 날만 기다렸단 말이야. 저는 미연이한테 너무 고마웠죠. 그래서 다음날 바로 프러포즈용 반지를 사고 미연이 집으로 찾아가 프러포즈를 했습니다. 당연히 미연이도 너무 좋아했죠. 양가 부모님들에게 인사를 드리러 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처가댁에서는 저를 별로 좋아하시지 않으세요. 아마 젊은 딸이 나이 많은 남자와 결혼을 한다고 하니 고생할까봐 그런 생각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인사를 드리러 먼저 처가댁에 갔습니다. 장인어른께서 결혼 허락은 해주셨지만 약간 탐탁치 않는 눈치였어요. 김서방, 우리 가족이 된 건 환영하지만 우리 미연이 눈에서 눈물 나는 날은 정말 용서 못해. 아버님, 당연하죠. 미연이 손에 물 한 방울도 묻히지 않겠습니다. 저는 장인어른과 약속을 하고 그렇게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흰 정말 친한 지인들만 초대했어요. 그래서 얼른 결혼식도 끝내고 정식적으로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저보다 먼저 결혼한 친구들이 항상 결혼을 하지 말라면서 말렸거든요. 그런데 왜 말렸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저는 결혼을 하고 미연이랑 함께 사는 이 순간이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런데 저희 집에서 자꾸 우리 부부한테 그래서 아이는? 아이를 낳을 생각은 없고? 라고 계속 미연이한테 손주를 보고 싶다며 아이를 가지라는 눈치를 주었어요. 저는 솔직히 아이가 가지고 싶긴 했지만 지금은 저희 둘이 너무 행복해서 이렇게 지내고 싶었거든요. 아이를 가지면 싸움도 잦아질 테고 돈도 많이 드니까요. 미연이는 그래도 웃으면서 아직은 생각이 없어요. 저희 시골린 지도 얼마 안 됐고 아이 계획은 아직 없어요. 그래도 우리 아들 나이가 이제 사십이 다 되어 가는데 한시가 급한 상황에 계속 미루다 보면 나중에 가지고 싶어도 못 가지는 경우가 있어서. 미연이는 저희 부모님 말을 듣고 조금 고민을 하더군요. 저희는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었고 지금 버는 게 저희 둘이 쓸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아기까지 생기면 기저귀 값에 분유값에 드는 돈이 어마무시하기도 해서 조금 부담스러웠어요. 그치만 미연이 닮은 딸을 낳으면 정말 행복할 것 같긴 했어요. 그래서 미연아, 우리 아기 낳는 거 어떻게 생각해? 오빠, 나는 우리 닮은 아기 낳으면 좋지. 근데 우리 지금 돈도 많이 못 벌잖아. 아기 낳으면 나가는 돈이 얼마나 많은데. 아기 낳으면 아기 키운다고 나 일 쉬면 돈이 더 부족할 거고. 아직은 조금 더 생각해보자. 미안해. 저도 미연이의 마음이 이해가 되었어요. 그렇게 평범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는데 제 일자리가 하루아침에 없어진 겁니다. 저는 공장에서 단순 노동직을 하고 있었는데 요즘 첨단 기술의 도입으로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 일을 대체할 기계가 들어와서 미안하지만 앞으로 출근은 어렵겠다고 했죠. 지금 당장 돈을 벌어도 부족한데 이렇게 하루아침에 잘리다뇨. 저는 한동안 아내에게 비밀로 했어요. 도저히 말할 엄두가 나지 않았죠. 아내는 보험회사에서 보험을 파는 일을 했어요.
그래서 항상 밖에서 구두를 신고 뛰어다니면서 일을 했거든요. 아내는 실적이 너무 중요한 직업이라 밤낮 없이 일을 하기도 했고 매일 퇴근 시간도 달랐어요. 저는 두 달 정도를 거짓 출근을 했습니다. 아침에 집을 나가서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있는 편의점에서 낮에 아르바이트를 하고 저녁에는 고깃집 서빙을 하면서 보냈죠. 공장에서 일을 했을 때도 돈이 그렇게 많이 벌리지 않았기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두 개 해도 채워질 수 있는 월급이었죠. 대신 제가 고깃집에서 일을 저녁까지 하다 보니 원래 퇴근 시간보다 늦게 집에 가게 되었죠. 몸에 배인 고기 냄새에 아내한테는 항상 회식이 있어서 늦는다고 했어요. 매일 회식한다고 속상해했지만 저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나서부터 미연이를 잘 보지 못했어요. 아침 일찍 나가면 미연이는 항상 자고 있고 밤늦게 퇴근을 해도 미연이는 항상 자고 있어서 깨우기도 미안했거든요. 그런데 그날따라 미연이가 잠을 자지 않고 거실에 앉아 있더라고요. 저는 오랜만에 본 미연이 얼굴이 반가워서 웬일로 일어났어? 나 기다린 거야? 음, 오빠 기다렸지. 미연이는 사실 제가 집에 들어올 때까지 제가 온 줄 몰랐던 것 같아요. 제가 말을 거니까 놀라서 대답한 것 같았죠. 저는 딱히 무슨 생각을 하길래 제가 집에 들어온지도 몰랐냐고 묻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 미연이가 집에 잘 들어오지 않았어요. 미연이는 요즘 보험 때문에 바빠서 그렇다고 항상 먼저 자라고 했죠. 저는 제가 돈을 못 버는 게 너무 미안했지만 그래도 한 푼이라도 더 벌 수 있을 때 벌면 좋다는 생각으로 미연이한테 쉬엄쉬엄 하라고 말하지도 않았죠. 주말에는 저와 미연이가 출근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날 처음으로 미연이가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가봐야 할 것 같다고 하더군요. 미연이가 워낙 착해서 상사들이 일을 시키나 보다 해서 보내주었어요. 그날도 새벽이 다 되어서 퇴근했죠. 그런데 미연이가 그날따라 너무 힘들어 보였어요. 안색도 너무 안 좋고 힘이 없어 보였죠. 그래서 저는 주말 동안 계속 미연이를 간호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부터 계속 미연이가 집에 늦게 들어오는 겁니다. 요즘 따라 몸도 안 좋은데 일한다고 늦게 들어와서 미연아, 일도 중요한데 쉬엄쉬엄 하면 안 될까? 오빠, 지금 안 벌면 언제 벌어? 먼저 자. 그렇게 매일 새벽이 다 되어서 들어오기도 했고 주말에도 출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월급날 통장을 보니 미연이의 월급이 더 올라야 하는데 평소보다 떨어졌더라고요. 미연이는 회사에 잘 말해본다고 했고 저는 평소처럼 아르바이트를 하고 집으로 갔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미연이가 집에 늦게 들어오더군요. 새벽 두 시가 다 되어서 집에 왔습니다. 미연아, 연락도 없이 이렇게 늦게 오면 안 되지. 내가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 너도 뻔히 알잖아. 오빠, 미안해. 나 사실 임신했어. 어? 갑자기? 근데 우리 최근엔 밤에 같이 잠들거나 한 적 없잖아. 사실 뱃속의 아기 오빠 아기가 아니야. 저는 머리를 망치로 세게 맞은 것만 같았죠. 내 아기가 아니라니? 나 얼마 전에 보험 팔러 고객집에 방문했다가 그 고객이 내 전남자친구인 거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만. 오빠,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임신했다고 말하니까 나를 안아주면서 같이 살자고 하더라. 이제 나 그만 보험 팔면서 살고 싶어. 솔직히 오빠랑은 아기 낳으려고 해도 돈 때문에 포기했잖아. 그런데 나 이제는 돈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고 싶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자. 그리고 나 사실 매일 늦게 왔던 이유도 그 사람이랑 같이 있다 온 거였어. 내가 잘못한 건 맞지만 정말로 날 사랑한다면 내 행복을 빌어주라. 이혼하자 우리. 저는 한없이 착한 미연이가 이렇게 모진 말들을 저한테 내뱉는 게 믿기지가 않았어요. 오빠, 그리고 그 사람은 나이도 어려. 솔직히 오빠 나이 많아서 같이 다니기 조금 부끄러웠는데 그 사람은 당당하게 내 남자친구라고 말하고 다니고 있어. 오빠랑 이혼하면 그 사람이랑 같이 아기 낳고 살 거야. 그럼 지금 뱃속에 아기가 있는 거야? 음, 임신 칠 주 차래. 저는 제 아내가 밖에서 다른 남자의 아이를 가진 것이 너무 화가 났죠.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만 미연이에게 거세게 소리쳤고 미연이는 제 반응을 예상한 듯 절 가만히 응시하고만 있었습니다. 저는 결국 눈물까지 흘리며 제발 모든 게 사실이 아니라고 말해달라고 애원했지만 미연이는 묵묵부답이었습니다. 미연이한테 정말 모든 걸 다 주었고 다른 사람들보다 잘 살게 해주진 못했지만 그래도 비교당할 만큼은 안 살게 하기 위해 아침 저녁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살았는데 다음날 저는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서 당당하게 미연이한테 이혼 서류를 주었죠. 위자료도 당당하게 받았고요. 그런데 저는 제가 미연이에게 소리를 지른 것을 미연이가 얘기할 줄 알았는데 전혀 입 밖으로 꺼내지 않더군요. 그땐 그래도 양심은 있나 보네 했죠. 이혼을 하고 신혼집에서 미연이는 짐을 챙겨서 나갔어요. 어디로 간지는 모릅니다. 아마 그 남자의 집으로 갔겠죠.
저는 그 집에서 살면서 계속 미연이가 떠올라서 집을 팔고 조그만한 단칸방으로 이사를 왔어요. 새 출발을 하기 위해서 아예 지역도 다른 곳으로 가고 전화번호도 바꿨죠. 거기는 공장단지가 있어서 공장 일을 쉽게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다시 예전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 후 갑자기 부모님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그런데 목소리가 조금 이상했습니다. 아들, 잘 지내지? 그때 혹시 옆집 김씨 아줌마 생각나? 음, 알지. 그 아줌마만 아니었으면. 됐고, 근데 왜? 그 아줌마가 말하는데 미연이가 지금... 나 걔 어떻게 사는지 안 궁금해. 걔 얘기할 거면 이만 끊는다. 미연이가 암에 걸렸다고 하네. 그런데 좀 많이 늦은 것 같더라. 한번 찾아가 보지 그러니. 저는 당황은 했지만 천벌받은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날 이후로 일도 손에 안 잡히고 계속 미연이가 암에 걸렸다는 것만 머릿속에 떠올랐죠. 그래서 결국 미연이가 입원해 있는 병원으로 갔습니다. 미연이를 마주한 순간 저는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얼굴은 반쪽이 되어 있고 몸은 뼈밖에 없었거든요. 정말 놀랐습니다. 미연이는 자고 있었고 병실에는 미연이 아버님만 계셨죠. 김서방이 여긴 어떻게... 아버님, 미연이가 암이라고... 아버님은 잠깐 주저하시더니 나랑 얘기 좀 할까? 라고 하셨어요. 저희는 휴게실에서 이야기를 나누었죠. 김서방, 놀라지 말고 잘 듣게. 사실 미연이 췌장암 말기야. 그런데 너무 오래돼서 수술할 수가 없대. 그래서 지금 죽을 날만 기다리는 시한부가 됐어. 사실 김서방이랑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췌장암 선고를 받았대. 그런데 항암 치료를 하려면 돈이 엄청 드는데 형편도 안 좋았고 미연이가 또 착해서 주위 친구들한테 돈 못 빌리는 거 알지? 그래서 최대한 시간을 끌었대. 암에 걸려서 아기도 물론 가질 수 없었지. 그래서 임신 계획도 미루고 매일 병원 가서 항암 치료를 했어. 항암 치료에 쓰는 돈만큼 일도 열심히 하고 치료를 하면 할수록 돈이 더 많이 드는데 돈을 벌 수 있는 몸이 안 되는 거야. 너무 아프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항암 치료를 나중에 하려고 했대. 근데 돈이 너무 안 모아져서 치료를 계속 미룬 거야. 결국 시기를 놓쳐서 점점 암이 심해져 갔어. 결국 김서방과 헤어져야겠다고 생각했대.
절대 자기 죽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싶지도 않고 자네는 무조건 치료비 번다고 더 많은 일을 할 거라고. 그래서 그 모습 보기 싫다고 그런 거야. 우리는 무조건 말렸지만 결국 미연이가 자네한테 거짓말하고 이혼을 하고 왔더라고. 그런데 그날 마지막으로 자네를 만나고 암이 더 빨리 진행됐어. 왜인지는 미연이가 절대 말을 안 해주더라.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된 거고. 미연이는 자네를 정말 사랑해서 떠난 거야. 자기 없이 혼자 살 자네가 너무 불쌍했대. 그리고 자네 공장 그만두고 아르바이트 하면서 살았다며? 미연이 그거 다 알고 있었어. 그래서 미연이가 자기 때문에 돈 버는 자네가 너무 고맙고 미안해서 헤어지기로 한 거야. 저는 아버님의 말을 듣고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마 제가 화나서 미연이에게 큰 소리를 낸 이유로 암이 더 빨리 진행된 것 같았죠. 제 잘못 때문에 미연이가 살 수 있는 날이 줄어든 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아버님, 그래서 앞으로 미연이 얼마나 더 살 수 있죠? 앞으로 이 주 정도네. 그래도 지금이라도 찾아와줘서 고마워. 미연이가 아주 좋아할 거야. 죄송해요, 아버님. 이제서야 찾아뵙게 돼서. 아버님을 집으로 보내고 저는 이 주 동안 미연이의 병간호를 하기 위해 미연이가 잠에서 깨기만을 기다렸죠. 몇 시간 후 미연이가 잠에서 깨자마자 오빠? 나 지금 꿈이야? 아니면 나 벌써 죽은 거야? 오빠가 여기 올 리가 절대 없는데? 미연아, 진짜 나야. 앞으로 너랑 같이 있으려고 내가 왔어. 미연아, 그동안 내가 다 미안해. 정말 잘못했어. 오빠, 내가 더 미안해. 이렇게 못생긴 모습으로 오빠 보니까 <laughs> 부끄럽다. 무슨 소리야. 미연아, 너무 예뻐. 저희는 그렇게 이 주 동안 정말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제가 깜빡 잠에 들고 일어났는데 미연이의 손이 너무 차가웠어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두려움에 손가락을 코에 가져다 댔지만 숨을 쉬지 않았습니다. 결국 미연이는 하늘나라로 갔어요. 장례식장엔 많은 친구들이 오지 않았죠. 영정사진 속 미연이는 너무 예뻤어요. 그렇게 장례식이 끝나고 미연이와 처음 같이 갔던 술집에 갔어요. 그때의 추억도 되새길 겸 오늘따라 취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사장님께서 혹시 미연 씨 남편분 맞죠? 워낙 저와 미연이의 단골 술집이라서 사장님과 아는 사이였죠. 네, 맞아요. 오랜만이에요. 한동안 안 나오셔서. 죄송해요. 그동안 사정이 좀 있어서. 그때 사장님께서 편지 봉투 한 장을 건넸습니다.
이거 예전에 미연 씨가 저한테 혹시 남편분 오면 이거 꼭 전해달라고 여기에 맡겨놓고 가셨거든요. 이거 주려고 얼마나 기다렸는데 드디어 오셨네요. 저는 이 봉투를 열어보니 안에는 통장 하나와 편지가 있었어요. 통장에는 오천만 원의 돈이 있었고 그 돈은 미연이가 췌장암 초기 때부터 제게 돈 주려고 아픈 몸을 이끌고 차곡차곡 모아두었더군요. 저는 펑펑 울었어요. 이 돈을 어떻게 쓰라고 이렇게 주는 건지. 미연이는 평생 동안 제 생각만 해준 착한 아이인데 저는 너무 모질게만 대했죠. 그래서 결국 그 통장의 돈은 은행에 묶어두었고 절대 손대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직도 미연이를 사랑합니다. 너무 보고 싶지만 꾹 참고 열심히 살게요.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